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, 코비엣TV. 이 이야기는요, 국적선사인 피모시핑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거기에 유머시기호라고 있었는데 회사 내에서도 이 배는 똥배로 유명했어요. 옛날에 중국에서 만든 유조선이었던 배를 광탄선으로 마개조한 배라 이게 컨디션도 별로였고, 무엇보다 갑판상에 있는 각종 라인들, 뭐 유압 지나다니는 라인이라던가 청수 라인 등등 뭐 전부 개판인, 그야말로 made in China의 표본 같은 배였죠. 거기다가 선령도 25년이 넘어가서 사람 나이로 치면 오늘 내일 하는 배라 이게 떠있는 게 신기할 정도였거든요. 근데 회사가 굳이 이 배를 굴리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상하게도 이 배는 영업도 잘 되고 기름도 적게 먹는다는 거였죠. 그래도 워낙 똥배라서 힘들고 하니까 선원들이 타기 싫어해서 막 1년만 더, 1년만 더 하면서 어거지로 굴리는 와중이었는데, 희망봉 아래를 지나서 가는 중에 그 배에서 큰 사고가 터져버린 겁니다. 기관실 작업 중에 유압 라인 정비하는데 그 안쪽이 전부 드레인이 완료된 줄 알고 불작업해버렸다가 안에 남아있던 기름가스가 폭발해버린 거예요. 그 때문에 현장에서 작업 보조 중이던 2등 기관사는 날라온 파이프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요. 작업을 지휘 중이던 1등 기관사하고 그리고 작업 중이던 조기장은 각각 안면 3도 화상 그리고 전신 2도 화상이 났던 진짜 큰 사고였습니다. 근데 배에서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세요? 뭐 바다에다가 수장해버린다 이런 건 쌍팔년도 이야기고요. 배 냉동실에 고기 창고에다가 그 시신을 보관해둡니다. 진짜 뻥 아니고요. 그 사고가 있고 나서 급하게 뱃머리를 돌려서 남아공에서 1등 기관사하고 조기장 내려주고 즉사했던 이기사 유해도 잘 내려주고 다시 출항을 했습니다. 하지만 배 분위기가 암울한 와중에도 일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? 사람이 죽었으니까 무섭긴 해도 이제 일은 해야 되니까 3등 기관사랑 당직 기관수랑 그렇게 기관실 당직을 섰어요.
근데 신기한 게 멀쩡하던 기관실 기계들이 계속해서 오작동을 하더라는 거예요. 발전기가 갑자기 지 혼자서 막 돌아가고 배에서 생긴 오수 빼는 펌프가 있는데 그것도 막 지멋대로 돌아가고 말이죠. 하여 기계를 다 뜯어서 오버홀도 해보고 전선도 다 뜯어보고 하는데 도무지 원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며칠 뒤 밤에 당직을 서는데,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 기기들이 전부 그 죽은 이기사가 담당하던 기계들인 거라 이 3기사가 소름이 돋아버린 거죠. 그렇게 오들오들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기관실 컨트롤룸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저쪽 어딘가에서 어떤 사람 같은 모습이 슉 지나가더래요. 그래서 누구지? 같이 당직 서는 필리피노 기관수인가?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엔지니어는 파란색 작업복을 입고 있고 일반 부원들은 오렌지색 작업복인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방금 본 게 오렌지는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아 뭐 기관장 아재가 나 감시하러 내려왔나 보다 하면서 쓱 봤더니 아래 발전기 쪽에 누군가 서 있더라는 겁니다. 근데 문제는 그 사람이 상체는 보이는데 다리가 안 보였대요. 아니, 없더랍니다. 거기다가 그 사람이 작업복 팔을 한쪽을 걷어놓고 있었는데 이게 그 죽은 이기사가 살아있을 때 작업하면서 늘 하던 버릇이었다는 겁니다. 팔 한쪽을 걷는 게. 그런데 갑자기 동시에 키지도 않은 발전기 도는 소리까지 들리니까 이제 진짜로 쫀 거예요. 그래서 미친 듯이 달려가지고 컨트롤룸 들어가서 그 필리피노 기관수한테 야, 지금 밖에 누구 있는데 저거 사람 아닌 것 같은데? 너 한번 가서 봐봐. 그랬더니 이 필리핀 기관수가 농담하지 말라고 자기는 크리스찬이니까 무서운 거 전혀 없다고 하면서 당당하게 나가더래요. 근데 정확히 6분 뒤에 다시 컨트롤룸으로 허겁지겁 달려와서는 야, 진짜 누가 있어. 저거 이 기사 아니야? 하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더니 막 하염없이 주기도문을 외웠다고 합니다. 그렇게 둘이 떨면서 당직을 다 서고 다음날 기관장한테 아이, 기관장님, 우리 무서워서 당직 못 서겠다고, 응? 그 죽은 이 기사가 아직 배 안에 있는 것 같다 하고 보고를 했대요. 근데 그 기관장이 거의 15년 가까이를 배를 탄 바다 사나이라 아이, 요즘 아새끼들 이렇게 정신력이 응? 빠져가지고 이래 되겠노? 내가 당직을 한번 서본다 이러고는 위풍당당하게 그 기관장이 기관실로 내려가서 밤사이에 당직을 섰는데 다음날 아침에 아침을 먹으면서 그 캡틴, 선장한테 선장님, 그 이 기사 아직 이 배 안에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죠. 근데 어쩌겠어요. 배는 남대서양 망망대해 위에 홀로 떠 있는데. 근데 그 사건 말고도 뭐 선교에서 당직 서던 사망사가 담배를 피러 윙브리지에 잠시 나갔었는데 뭐 까무잡잡한 뭔가가 연돌 쪽에 서 있어서 뭐지 하고 보니까 이게 달빛에 비춰가지고 이렇게 살짝 비쳤는데 그게 사람이더라. 그런데 작업복 한쪽을 걷고 있더라 등등 그렇게 점점 목격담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원들이 다 까무러치려고 하니까 선장이 이제 배 위에서 소주랑 뭐 과자랑 이것저것 준비를 해서 제사를 지내준 거예요. 아이고, 우리 이 기사가 정말 열심히 일하네. 근데 너무 그렇게 오버타임하면 뼈 사고 뼈, 어? 신기하게도 이렇게 제사를 지내주니까 또 잠잠해지고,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죠. 아, 이제 이 기사가 편히 쉬러 갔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. 그렇게 항차를 잘 마치고 한국 광양에 들어와서 배 분위기도 쇄신할 겸 전 선원들을 교대를 마치고 이제 회식을 하는데 일항사가 선장한테 물어봤대요. 선장님, 근데 왜 제사를 지내시면서 막 그렇게 껄껄 웃으시면서 하셨냐? 넋을 위로하는 말도 아니고 왜 그렇게 농담처럼 하셨습니까? 하고 물어보니까 선장이 굉장히 진지하게, 야, 일항사야, 내가 집에다 연락해서 용한 계룡산 처녀보살한테 물어보라고 했다. 그니까 뭐라는 줄 알아? 그렇게 황망하게 간 친구들은 생에 집착이 엄청 강하대. 그래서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뿜어지는 음기를 엄청 좋아한다 하더라. 그래서 일부러 선원들을 무섭게 하려는 것 같대. 그러길래 나는 일부러 밝게 더 농담처럼 말한 거다. 안 무서우니까 장난 작작 치라고. 근데 아마 그 친구 아직도 이 배 안에 있을 거다. 이랬다는 거예요. 실제로 그 배는 폐선될 때까지 귀신 나오는 배로 유명했어요. 근데 이것들을 제가 다 어떻게 하냐고요? 제가 그 배에서 실습을 했거든요.
저도 실습생으로 그 배를 타면서 뭔가 익숙하지 않고 몸이 힘들어서 그런가 헛것을 몇 번 봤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아직도 안 잊혀지는 하나가 있어요. 사망사가 배 병원에 의약품 좀 정리하라고 해서 의약품 정리하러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병원 침대에 뭔가 검붉은 게 이렇게 넓게 묻어있대요. 그래서 아, 이 사망사 새끼 또 일 안 했네 하면서 약을 마저 정리하고 있었는데, 이상한 게 제가 고개를 돌려서 이 침대 쪽을 볼 때마다 그 검붉은 자국이 점점 더 넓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또 어디선가 물방울 같은 게 떨어지는 소리도 들리고요. 근데 그날이 뭐 접안하고 검사받고 뭐하고 막 그래서 너무 바빠서 제가 잠을 좀 못 잔 날이라 뭐 비몽사몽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별 생각이 없었어요, 사실 그걸 보고. 그래서 아, 겁나 피곤하네. 빨리 하고 가서 잠이나 자야지 하면서 정리 다 하고 사망사한테 보고하러 갔어요. 사망사님, 그 병원 침대 시트 좀 갈아야겠는데요? 아니 뭔 소리야 새끼야. 그거 엊그제 내가 빨아서 널어놨는데 너 시킨 일 안 하고 어디 가서 뺑기치도 않냐? 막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아이 그럼 사망사님도 같이 가서 내려가 보시죠 하고 함께 내려가서 봤는데 침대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안 묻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억울한 티 내면서 아니 사망사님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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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 묻어 있었다니깐요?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얼굴이 좀 심각해지시더니 야, 그거 뭔가 피 색깔 막 그런 거 아니었냐? 뭐 이러대요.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어요. 피인지 뭔지는 모르겠고 엄청 범위가 넓게 묻어있던데요? 야, 너 그때 이 안에 되게 싸늘한 느낌 안 들던? 병원에 팬이 2개나 달려있는데 여기 원래 시원한 거 아니에요? 하, 그거 이 기사님이 장난치신 거야. 그때 저는 아니, 이 기사님 지금 기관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뭔 개소리지? 하면서 네? 하고 대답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침대가 당시 사고 났을 때 그 즉사한 이 기사를 들것에 실어가지고 와서 잠시 내려뒀었던 침대라고 하더군요.